운동하다가 그냥 쓰러져서 유언 하나 남기지 못하고 가시는 경우도 있고, 설령 살아난다 하더라도 팔다리는 못 쓰는데 의식만 살아있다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가혹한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환자분들에게도 가혹하지만 남겨진 가족들한테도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혈관 건강의 중요성, 특히 우리 이제 나이가 어, 갱년기를 이제 준비해야 되는 나이고 사십 대 중반부터 오십 대 이 나이 또래에서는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그 건강이 바로 혈관 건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이 혈관, 우리 몸의 혈관은 다 길이로 재봤더니 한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마라톤 그 풀코스가 사십이 점 일구인가요? 거기를 이천팔백 번, 어, 왔다 갔다 할 수 있고, 그다음에, 어, 지구의 지름이 사만 킬로미터입니다. 그러면 지구를 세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굉장히 긴 혈관을 우리가 다 장착을 하고 있는데, 이렇게 긴 혈관을 우리 몸의 혈액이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이십 초 정도면 한 바퀴가 돌아요. 그리고